일어나셨나요? 좋은 아침입니다. 삶은 내가 원하는 대로 늘 펼쳐지지는 않아요. 생각해보면 이 말은 아, 맞다. 그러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늘 삶과 씨름을 하는 느낌. 그러신 분들 많으시죠? 이유가 뭘까요? 우주는 자그마치 백삼십팔억 년 동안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나라는 존재가 있으므로 우주가 시작된 것도 아니고 내가 죽는다고 우주가 끝날 일도 아니라는 것. 이 사실을 우리는 안다는 것. 그런데 우리는 늘 우주와 씨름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우리 앞 사건들 앞에 우리가 힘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 우리는 늘 내면 깊은 곳에서 이러이러했으면 좋겠어요. 저랬으면 좋겠어. 라고 결론을 내리고 그 기대에 맞추어 세상을 바꾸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나의 의지대로 가고자 하는 길과 내가 없었다면 자연스레 일어났을 일들 사이에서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납니다. 우리 마음은 스트레스로 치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삶과의 전쟁 대신 그 흐름을 존중하고 그 흐름 속으로 들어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음, 저절로 펼쳐지는 삶이겠죠? 과연 무질서로 엉켜버릴까요? 아니면 우주가 완벽한 질서 속에서 돌아가듯이 나의 일상도 그 질서 속에서 함께 돌아갈까요? 잠시 생각해 보아요. 내가 설정한 대안을 정해놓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싸우는 것이 좋을까요? 내가 원하는 것을 그 흐름 속에 맡기는 것이 나을까요?
결론은 삶이 산산조각 나는 듯한 느낌, 그것은 전쟁을 할 때 더 많이 느낍니다. 우리가 삶의 흐름을 존중하고 나를 내려놓을 때, 우리가 순리라고 퍼뜩 깨달을 때, 그때 우리는 경이롭다고 느낍니다. 이 경이로움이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경이로운 순간을 위해 자신은 잠시 내려놓고 삶과 싸우지 마시고 삶과 함께 하십시오. 그럼 정말 좋은 일들이 생길 것입니다. 또 오늘 만나는 사람마다 행복한 웃음으로 인사 나눠보시고요. 안녕하세요. 날씨가 참 좋아요 라고 기분 좋은 인사도 건네보세요. 우주의 기운이 당신을 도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당신을 응원하고 있으니 가슴도 활짝 펴세요. 오늘 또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때 내 마음속에 지나가는 생각은 잠시 멈추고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세요. 그럼 놀라운 일이 또 벌어집니다. 우주의 통찰이 당신의 머리를 튕겨줄 거예요. 어색하지 않게요. 그런 경이로운 오늘이 시작되었습니다. 삶이 내가 원하는 대로 늘 펼쳐지지는 않지만 감사하게도 될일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늘 응원하며 오늘도 당신과 함께하며 cheering, cheering 주문을 외워보세요.